안녕하세요, 김통수입니다. 오늘도 짧은 소식 몇 가지인데요. 먼저 이번 주 상점 로테이션. 이번 주는 새로운 스킨이 나온 건 아닌데 대신 이전에 인기가 있던 스킨 이 종이 다시 재판매되는데요. 바로 고무오리 오리사와 목욕의 달인 제냐타입니다. 오리사의 경우에는 귀엽게 꾸며진 외형 때문인지 인기가 많았던 스킨이고, 제냐타는 특급인데도 사운드 이펙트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던 스킨인데 여름을 맞아서 재판매가 진행되는 것 같고요. 상품 구성 역시 이전과 동일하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해서 해상구조대 컨셉의 스킨들도 이번 주에 로테이션 되지 않고 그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 혹시나 구매를 원하셨는데 깜빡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OWCS Stage 투 일정. 지난 스테이지 원은 지역 본선 OWCS 아시아 챔피언십을 거쳐 댈러스에서 열린 글로벌 토너먼트인 OWCS 메이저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제부터 스테이지 투가 시작됩니다. 스테이지 투의 흐름은 스테이지 원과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역 본선 OWCS 아시아 챔피언십을 거쳐 스톡홀름에서 열릴 파이널 글로벌 토너먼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중계로 보시는 건 스테이지 투의 지역 본선부터인데 시작일은 한국은 팔월 구일부터, 일본은 팔월 십일부터, 퍼시픽은 팔월 팔일부터 진행되고, 지역 본선에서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 원래는 아홉 팀이 본선에서 붙었었는데 스테이지 투부터는 여덟 팀이 본선에서 경쟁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렇게 본선에 진출한 OWCS 코리아의 여덟 팀은 크레이지 라쿤, 팀 팔콘, 제타 디비전, 프나틱, 해적단, 포커페이스, 베스타크루 대전, 올드오션 이렇게 총 여덟 팀이고요. 더해서 규칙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패배팀이 두 번째 맵 선택 후에 공수 및 시작 사이드를 정하는 걸로 변경됐고, 나이 규정이 만 십칠 세로 변경됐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여기서 최근 e스포츠 월드컵에 있던 밴 시스템이 적용되지 않은 건 이해는 되지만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 다음으로 팬아트 공모전. 저번에 한번 전달 드렸었는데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다시 한번 전달하자면 팔월 십일일까지 진행되는 팬아트 공모전이고요. 주제는 여름 휴가를 즐기는 오버워치 투의 영웅들. 참여 방법은 팬아트를 그려서 지정 해시태그인 오버워치 투 여름 해상구조대를 모두 포함해 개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뒤에 공모전 페이지에서 공모전 참가하기를 눌러 신청 양식을 제출하시면 되고요. 상품으로는 게이밍 모니터, 키리코 여우신 인형, 십이 시즌 궁극의 배틀패스 묶음 상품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이나 질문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전부 읽어보고 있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